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천삼백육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좀 헷갈리는 걸 어, 어떻게 좀 정리할 수 없을까 그런 어, 생각에서 우리가 자주 접하는 방사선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방사능이란 말이 있다. 또 방사성이란 말이 있다. 이것을 어떻게 구분을 하면 좋을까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실 뭐 상당히 어렵습니다. 제가 물리학도도 아니고 해서. 그렇지만 글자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얘기가 되는 것 중에 일본의 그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과 관련해서 어, 문제가 있는데, 이, 이 오염수를 예를 들어서 방사선 오염수라고 해야 되나, 방사능 오염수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방사성 오염이라고 해야 되나, 어느 것이 맞느냐, 아니면 다 맞느냐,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 맞지는 않다 이렇게 봤을 때 하나가 맞다고 할 때 어느 것이 가장 맞느냐. 그래서 이것이 사실 헷갈립니다. 이 세 낱말이. 그렇죠? 어, 방사는 똑같은데 선이냐 능이냐 성이냐에 따라서 성격이 달라진다. 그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방사란 말을 좀 알아야 되겠죠. 방사, 놓는다는 뜻의 방이에요. 방, 방학이다, 방출한다. 그렇죠? 어, 사는 쏜다, 쏠사다, 쏘고 놓는다. 그렇죠? 쏘아 놓는다, 퍼지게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놓을 방은 이제 모방의 칠복이다. 어, 발음이 여기서 왔습니다. 그리고 어, 칠복이라는 것은 손으로 어떻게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손으로 이렇게 쳐서 이렇게 퍼뜨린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쏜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사격한다. 그렇죠? 할 때는 그런 얘기입니다. 사다. 이것은 몸신자와 마디촌으로 되어 있다. 마디촌도 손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몸과 마디는 사실은 조금 어, 엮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옛 글자를 보면 사실은 여기에서 나오는 몸이라는 것은 어, 활을 가리키는 것이었다. 활에 손을 잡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활에 어, 화살을 메어서 쏘는 것이다. 그렇죠? 글자가 이렇게 바뀌었다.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방사는 쏘아서 이렇게 퍼뜨린다. 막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국어사전 한번 볼까요? 기본 뜻은 중심에서 사방으로 내뻗치는 것이다. 중심에서 사방으로 이렇게 다 뻗어나가는 것을 방사라고 한다. 특히 이제 물리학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것이 어떤 물체로부터 열이나 전자기파가 사방으로 방출되는 것, 또는 그 열이나 전자기파를 방사라고 한다. 막 이것은 일반적으로 세상의 대체적인 어떤 물건이라는 것은 어, 열이나 선이 다 나간다. 그것을 우리가 복사한다. 복사열, 복사선과 비슷한 말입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방사라고 한다. 근데 오늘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이게 어떤 원자력과 같은 막 그런 어, 문제에 있어서는 또 조금 내용이 다르다. 리튬이나 우라늄 등의 원소가 부서지면서 내쏘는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등의 전자파를 또 특히 또 방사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이것이 이제 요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사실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반적인 성격이고, 세 번째는 어떤 원자의, 어, 원자 핵이 어떻게 떨어져 나가는, 어, 뭐 무너진다고 할까요? 막 그런 상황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엄격하게 보면 좀 다르다. 제가 방사를 복사와, 어, 막 거의 같은 의미로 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어, 복사라는 말을 찾아보면 이 세 번째 설명은, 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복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방사와 복사가 거의 비슷한, 사실 본질적인 의미는 같습니다만 실제 쓰이는 면에 있어서는 방사가 더 폭넓다. 왜냐하면 방사는 이렇게 원자핵에서 어떤 방출되는 막 그런 것과까지 포함을 합니다. 그렇지만 복사에는 막 그 뜻은 일단은 어, 배제가 돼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글자의 뜻으로 보면 사실은 거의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어, 우리가 다루게 될 방사선, 그렇죠? 방사능, 방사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글자 한자들이 더 붙습니다. 줄선자가 붙느냐? 줄, 줄이라는 것은 이렇게 줄이죠. 뭔가 내뻗친다 하면 어떤 광선이라든지 이렇게 사방으로 나간다. 그래서 의미에서 선이 붙었다. 능이라는 것은 어떤 능력이다. 그리고 어떤 기능이다 라는 그런 역할이다. 어, 현상이다. 라는 그런 의미로 들어가서 능이 쓰인다. 그것이 방사능이다. 또는 성이라는 것은 어떤 성질, 성격이다. 이 속성이 무엇이냐, 그것을 따지는 것이 이제 방사성이다. 아, 일단, 어, 이것을 좀 염두에 두고, 어, 이 낱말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방사선, 선은 이제 줄선입니다. 줄이다. 뭔가 사방으로 뻗치는데 줄처럼 이렇게, 어, 뻗쳐 나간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방사능 원소가 붕괴될 때 방출되는 어떤 입자가, 입자가, 입자가 이렇게 있다. 그렇죠? 이것이 이제, 어, 방출되는 입자, 입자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선처럼 나갔을 때는 이제 입자선이라고 한다. 그렇죠? 어, 그것을 이제 방사선이라고 한다. 어, 그 안에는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이런 것들이 있다. 우리가 막 알파, 베타, 감마 전공이 아닌 사람들은 이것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학교 때 이제 들어본 그런 낱말들입니다. 이것을 그림으로 보면 어쨌든 어떤 방사능 원소가 붕괴가 되어서 어, 뭔가 입자들이 방출이 된다. 알파선이 방출, 베타 또는 감마 엑스선, 중성자선 이런 것이 이제 어떻게 방출이 될 때 이게 알파선은 종이로도 막을 수 있다. 베타선은 알루미늄 등 얇은 금속판까지밖에 못 온다. 그걸 뚫고 나가지는 못한다. 그렇죠? 감마 엑스선은 납이나 철, 두꺼운 판에서 이제 막힌다. 이렇게 되죠. 중성자선은 물이나 콘크리트, 어, 벽이라든지 막 이런 데서 막힌다. 이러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방사선이라고 했다. 또는 입자라고 했는데 어디서 입자가 나와서 그것이 선처럼 나와서 이 투과를 해서 나가, 나갑니다. 하나의 선과 같은 막 그런, 어, 모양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방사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자, 이제 두 번째 방사능. 예, 능. 능이라는 것은 이게 이제 라듐이나 막 우라늄 같은 원소의 원자 핵이 붕괴하면서 앞에서 말씀드린 방사선이 이제 방출하는데, 그, 어, 방사되는 선 자체는 방사선이라고 하는데, 그 방사선을 방출하는 것, 방출하는 일, 그렇죠? 또 그러한 성질, 어, 그러한 현상, 그리고 그것을 방출해내는 능력이다. 또 그 방출이 되면 세기가 있겠죠. 세기. 이런 것을 따질 때는 이게 방사능이라는 것을 쓴다. 이렇게 되겠어요. 근데 이 방사능이라는 것은 이제 천연 방사능이 있고 인공 방사능이 있다. 천연 방사능은 어, 별로 인체에도 어, 큰 해가 되지 않지만 이제 인공적으로 뭐 어떤 원자 핵이 분열하면서 붕괴하면서 생기는 그런 것은 이제 좀 인공적으로 만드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주된 문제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방사능이다. 능은 그것을 방, 방사선을 방출하는 것 자체. 그렇죠. 그것이 방사능이다. 이제 방사성이라는 것은 성은 성격이라고 했습니다. 성질, 성격, 성질. 물질이 방사능을 가진 성질. 네. 또는 이 방사능이라는 것은 방사선을 내보내는 것, 그것을 얘기하죠. 그 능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방사선을 내보내는 성질 또는 방사능을 가진 성질, 그 어떤 물체의 어, 성질이 그렇다. 그런 성격을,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제 표현할 때는 방사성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래도 사실 좀 헷갈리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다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방사성과 능과 선이다. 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성은 어떤 성질을 얘기한다. 능은 능력, 기능을 얘기한다. 그 어떤 현상을 얘기한다. 선은 모양이다. 선과 같은 모양이다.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방사성이라는 것은 방사는 성질, 어떤 방사는 성질이다. 그것을 표현하고, 방사능은 어, 방사선을 방출하는 것 자체, 그렇죠? 그, 그러한 그 방출하는 성질이나 방출하는 현상, 또 방출하는 어, 능력이다. 어, 그리고 그 방출하면 그것도 세기가 있다. 방출한 세기, 이런 것을 따질 때는 능이라는 어, 표현을 쓴다. 선은 이제 어떤 선과 선 모양으로 이렇게 입자 내지는 입자선인데, 막 쉽게 얘기하면 어, 줄, 줄처럼, 선처럼 어, 이렇게 사방으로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것을 이제 하나의 우리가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도구로 한번 비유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방사성이라는 것은 전구다. 우리가 이제 전기, 전기에 있는데, 전기, 어, 알, 전구를 얘기한다. 왜냐하면 이 전구라는 것이 불을 이렇게, 불을 켜면 빛이 나오는 성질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어, 방사하는 성질이 있는 것, 그래서 전구라고 볼 수 있다. 어, 방사, 어, 원자 핵과 관련돼서는 방사성 물질이다. 방사하는 물질이다. 왜냐하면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방사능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불이 켜지는 현상이다. 점등 현상이다. 전기, 전구가 있는데 불이 켜진다는 것은 어떤 이 전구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불이 켜지는 것, 또는 그 켜지게 되면 그 어떤 밝기가 있다. 그것을 이제, 어, 점등 현상으로, 어, 비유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방사선이라는 것은, 어, 전구에서 빛이 나간다. 전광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어, 비유를, 어, 하는 것을 제가, 어, 좀 인용을 했습니다. 조금 쉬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제일 어려운 것은 방사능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 어떤 전구가 있다. 무엇이 물체가 있어야 되겠죠. 원자 핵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어쨌든 그것이 있다. 그것은 이제 전구라고 가정한다. 그랬을 때 불이 켜진다. 불이 켜지는 상황은 점등 현상이죠. 그리고 이제 이 저, 불이 켜지면 얼마나 밝았냐, 뭐 여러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어, 불뿐만 아니라 또 열도 나겠죠. 뭐 그런 또 여러 가지 속성이 있는데, 그러한 불이 켜지는 현상, 이것은 사실은, 어, 방사능과 관련된다. 이것은, 어, 방사선과 관련된다. 그러한 성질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켜지고 또는, 어, 빛을 내는, 빛이 이제 전광이다. 그렇죠? 빛을 내는, 어, 성격을 가진 것이 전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어, 원, 어, 핵의 붕괴와 관련돼서는 이 전구는 방사성이다. 전구라는 것은 방사성 물질에 해당한다. 그렇죠? 그리고 점등 현상, 불이 켜진다는 것은 이 이제 방사 현상이다. 네. 방사선을 내보내는 현상, 그 자체를 얘기한다. 그리고 물론 그 안에 이제 세기도 들어가 있다. 크기, 얼마나 셌냐 하는 것도 들어가 있다. 그리고 전구에서 빛이 난다는 것은 하나의 방사선이다. 네. 빛도 되겠고 사실은 열도 이렇게 사방으로 퍼지겠죠. 뭐, 어, 열도 관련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이제 앞에서 방사성, 방사능, 방사선을 얘기를 했는데, 자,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낱말을 한번 적용을 해보, 해보겠다는 것이죠. 낱말의 짝짓기. 예를 들어서 어떤 원소라는 말이 있다. 또 물질이라는 말이 있다. 그리고 오염이란 말이 있다. 그리고 피폭이란 말이 있다. 피폭이라는 것은 이제, 어, 어떤 거기에 드러난다는 것이에요. 어, 쪼인다는, 이제 햇빛에 쪼인다든지 할 때 쪼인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어, 이것이 이 세 개의 낱말과 어느 것이 정확하게 연결이 되느냐 하면, 원소라고 할 때는 방사성과 관련된다. 방사성 원소다. 그렇죠? 그리고 물질도 방사성 물질이다. 이게 이제 전구와 해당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오염이 된다는 것은 방사능과 해당이 되는 것이다. 방사능. 예. 어떤, 어, 전기에 이제 불이 켜지는 상황이다. 불이 켜지면 여러 가지 현상이 나죠. 그래서 빛도 물론 나고 열도 나고 또 여러 가지가 있다. 예, 그렇죠. 그런 현상이 나온다. 그 자체가, 어, 뭐 전기라는 것은 이로운 것이지만 지금, 어, 원자 핵과 관련돼서 것은 상당히 위험한 것이다. 그것은 이제 오염된 상태다. 예.
그리고 이제 어, 피폭이 된다, 쪼여진다, 노출이 된다 할 때는 방사선에 피폭이 된다. 방사선에 피폭이 돼서 뭔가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죠. 만약에 이렇게 어, 오염은 되더라도 그것이 내게 직접 어, 닿지만 않으면 상관은 없겠죠. 그렇지만 이것은 이제 피폭이 된다는 것은 노출이 된다. 노출되는 것은 최종적으로 선이 와서 내한테 오는 것이에요. 선이 와서. 물론 이, 이 상태에서는 어, 어떤 방사선이 발생할 가능성은 있지만은 그 안에 포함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방사선이란 빛 입자가 내게 왔다. 그것은 이제 피폭이 된다. 노출이 됐다 할 때 어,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낱말과 어, 이렇게 또 우리가 어, 흔히 방사와 관련된 어떤 현상으로서의 이런 각종 낱말들이 어떻게 연결되느냐 할 때는 어, 이렇게 연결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막 이해가 제대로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방사선은 좀 비교적 쉽다. 그리고 어떤 물질도 쉽다. 방사성 물질도 쉽다. 방사능이라는 것은 사실은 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사선, 방사선은 주로 피폭과 관련된다. 방사성에, 방사선에 노출이 됐다. 그리고 오염이 들어갈 때는 방사능 오염이 일반적으로 쓰인다. 방사능, 방사선 오염이라는 것은 어, 사실은 엄격하게 보면 맞지 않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사성 물질이다 또는 방사성 원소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방사성 오염으로도 이렇게는 어, 표현이 맞다 이렇게 사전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사성 오염이라는 것은 방사성 물질로 오염이 됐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방사성 오염이란 말도 맞고 방사능 오염이란 말도 맞다. 그렇지만 방사능 오염이란 말을 더 많이 쓴다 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좀 어려웠습니다. 감사합니다.